삼십삼 번은 십일 등. 오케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빈칸부터 한번 가볼게. 잘 봐. Strange, 음, 빈칸부터 strange부터 어디까지 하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strange. 뭔가 이상한 거지. 맞지? 이때 as는 뭐뭐 일지라도, 일지라도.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선생님은 한 큐에 외우는 거를 추천드려요. 알겠죠? 그것은 약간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이거지. 맞지? 이해됐죠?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거는 여기죠. 이러한 이론. 이러한 이론은 state 진술하다. 진술합니다. that 이하를 이거지. 맞지? 여기 that은 목적어 자리에서 생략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올 거야. 주어 동사로. 이해되죠? 음. 계속 가볼게. 그럼 우리가 풀 때 어디에 좀 집착하냐면 이러한 이론이 뭔지 이제 위에 나왔겠지. 이러한 이론. 그 이론을 그대로 바꿔 적으면 될 것 같아. 이해됐죠? 오케이, 한번 가볼게. 음. 자, 봐. 누군가의, 맞죠? 그 밖에 누군가의 그 밖에 누군가의 몸의 언어죠. 맞죠? 여러분, 여기서 몸의 언어라는 거는 좀 이런 느낌으로 아셔야 돼. 알겠죠? non-verbal 알겠죠? 오케이. 이 느낌으로 좀 아셔야 돼. 알겠죠? 비언어적인. 알겠죠? 그 어떤 그 밖에 누군가의 몸의 언어는 affect 얘 나오면 굉장한 주제성이다. 그죠? 오케이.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자신의 어떤 몸에 이거지. 맞지? 아, 그러니까 누군가의 A라는 행동이 결국엔 나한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맞죠? 우리 자신의, 맞지? 음, 그래. 잘 봐. 쉼표 찍고 which 보이죠? 그리고 그것은 이거지. 맞지? 이해됐죠? 여기 앞에 it은 전체 문장 받는 거라 보셔도 되고요. 뭐 body 이렇게 봐- 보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음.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만든대요. 이해됐죠? 음, 주격 관계되면 여기 that 안 됩니다. 음. 알겠죠? 오케이. 쉼표 찍고 that은 안 돼요. 알겠지? 그리고 그것은 만든대요. 맞죠? 어떤 감정적인 에코, 에코, 메아리, 울림 이거지. 맞죠? 메아리를 준대. 알겠습니까? 이 감정적 메아리는 뭐냐면 이해됐죠? 만든대요. 오형식이네요. 맞죠? 오케이. 우리가 여기에 동사 원형 쓴 거 중요하죠? 맞죠? 우리가 느끼도록 한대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에 따라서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음. 잘 봐봐. 여기서 우선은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군가의 어떤 비언어적인 어떤 몸의 어떤 언어가 결국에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다음에 결국에는 우리의 감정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거네. 맞지? 오케이. 그럼 결국에는 여기가 원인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러한 감정이 이제 결과로서 일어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문법적으로 보면 잘 봐. 여기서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여기 which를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다 그냥 creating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줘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that 없애고 making 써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뒤에 뒤에서 꾸며주는 이제 이렇게 분사로, 알겠죠? 이렇게 바꿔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알겠죠? 결국에는 내용적으로 넘어가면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거네. 맞지? 이해됐습니까? 몸으로 인해서 적어볼게. 몸이 감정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주제성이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 알겠지? 갈게요. 자, 봐. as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 사람이, 맞지? 루이스 암스트롱이 뭐 노래한 것처럼, 자, 봐. when부터 어디까지예요? 그렇지. smiling까지. 맞지? 자, 봐. 너가 미소를 지을 때 이것이 맞지? 전 세상이, 맞지? 전 세상이 뭐 할 것이다? 미소 지을 것이다. 너에게 이거지. 맞지? 그러니까 너의 어떤 미소. 여기서 조금 지워볼게. 음. 여기서 결국 너가 웃는다는 거 맞지? 오케이. 그러니까 너한 뭐야? 너가 웃으면 전 세계가 이렇게 너한테 웃을 거라는 건 결국엔 뭐예요? 그렇지. 여기서 결국에는 감정적 울림을 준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감정적 울림을 준다는 거지. 이 미소가. 맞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 미소는 또 뭐로 볼 수도 있어요? 위에 말로 따지면 그렇지. 어떤 몸의 어떤 모습으로 볼 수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계속 가볼게. 음. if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잘 봐, 잘 봐. 여기 copying이잖아. 여기 to copy도 되는 거 기억하시고 알겠죠? 음. 잘 봐. 복사하는 거야. 이해됐지? 다른 사람들의 미소를 복사하는 것은, 맞지? 복사하는 것이 만든대요. 또 나왔네. 오형식. 알겠죠? 명사 나오고 여기에 동사 원형. 이해됐지? 오케이. 자, 봐. 너를 여기 절대 ly 안 되고요. 여기 to 같은 거 안 돼. 알겠지? 음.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미소를 복사한다면, 복사하는 것이, 맞지? 너를 행복하게 만든다면 그 감정 있죠. 어떤 감정이야? 그 미소 짓는 사람의 감정이 has been transmit, 전달된다는 거야. 뭘 통해서? 그렇지. 우리의 몸을 통해서 전달된다는 거죠. 음. 어렵지 않지? 잘 봐봐. 다른 사람의 미소를 내가 복사하는 것이 우리를 기쁘게 만들었어. 결국에는 이런 어떤 몸의 행동이 결국에는 감정에 영향을 준 거죠. 이렇게. 맞죠? 오케이. 감정에 영향을 준 거잖아. 맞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이렇게 행복하게 한다면 결국에는 그 웃는 사람, 웃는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렇지. has been transmit, 전달된다라는 거죠. 맞죠? 뭘 통해서? 우리의 몸을 통해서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 했던 얘기 여기 보이죠? 그 밖에 누군가의 몸의 어떤 언어가 이거지. 맞지? 결국에는 우리의 몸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다음에 감정적 울림을 준다는 거네. 맞지? 그럼 이 사람의 결국 몸의 언어, 즉 감정. 맞지? 음. 이 감정이 우리한테도 이렇게 전달된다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 뭐야? 맨 처음에 나왔던 이 사람의 어떤 그걸 얘기하는 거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이때의 몸은 결국에 우리의 몸이니까 이 몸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음. 결국에는 다 필요 없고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어떤 몸을 통해서 결국 감정이 전달된다. 이 얘기를 계속 좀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지? 잘 봐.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이러한 이론은 진술합니다. 결국 이거를 이거지. 맞지? 그럼 사실은 여기 보고 답은 풀으셨어야 돼. 알겠지? 오케이. 한번 가볼게. 잘 봐. 언어가 이끈대요. 우리의 행동을. 언어? 행동? 아니죠. 맞죠? 감정은 생겨납니다. 일형식이야. 맞지? 일어나다야. 알겠지? 오케이. 뭐뭐로부터야. 음. 알겠습니까? 우리의 몸으로부터 이거지. 맞지? 그래서 얘가 원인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얘가 이제 결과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Our Caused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이렇게 그러니까 from을 안 붙이더라도 하여튼 이런 식으로 뭔가 바꿔서 적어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기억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몸의 언어가 뭐 한다고요? 숨긴대요. 우리의 감정을. 이건 이제 아예 반대말이네, 맞지? 음. 자, 봐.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이거지, 맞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기분에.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아니라 몸이. 알겠죠? 몸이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맞죠? 부정적 감정은 쉽게 사라집니다. 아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맞죠? 음. 그래서 이 그래서 중요했던 부분 찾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야, 그냥. 알겠지? 오케이? 음. 됐습니까? 어. 이 부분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러한 이론 진술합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몸으로부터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됐죠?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감정이죠. 우리의 감정은 개선될 수 있대요. 맞죠? Can be improved 뭐 by ing 뭐 함으로써? lift up, 고양시키고 들어 올리는 거야. 뭐를? 우리의 어떤 입의 어떤 입꼬리를 이거지. 맞지? 코너니까 구석이니까 맞지? 입꼬리야. 맞지? 끝에 이렇게 입꼬리, 입꼬리. 알겠죠? 입꼬리를 이렇게 들어 올림으로써. 그러면 여기서 결국에는 입꼬리를 들어 올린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렇지. 우리의 몸이죠. 우리의 몸. 이해됐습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제 원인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감정이 올라간다는 건 결국에는 이 감정적 이게 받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연결시키면서 읽으면 잘한 친구입니다. 알겠죠? 음. 자, 봐. If. 만약에 사람들이 요청 받았어요. 뭐 하도록? 그렇지. 물도록. 맞지? bite 물다. 맞지? 뭐를 물어요? 어, pencil. Pencil 어떻게? lengthwise 하면 아래 나와 있네. 길게. 길게 이렇게 지금 하도록 이거지. 맞지? 잘 봐. 여기 쉼표 찍고 ing잖아. 이거 분사 구문이야. 이해됐지? 오케이. 이거의 행위자는 얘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하면서? take care of 아니야. 음. 뭔가 신경을 쓰면서 이런 느낌이야. 이해됐지? 근데 어떤 신경을 쓰는 거냐면 요 느낌이죠. not을 여기다 넣어줘야 돼. 이해됐죠? let 나왔으니까 사역이니까 진짜 중요해. 알겠지? 여기에 동사 원형 쓴 거 잘 보시고. 알겠지? 잘 봐. 뭐 하도록? 허락하는 거죠. 뭐 하도록? 연필이 터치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석해야지. 맞지? 뭐를? 그들의 입술을 이거지. 맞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어 이렇게 이가 이렇게 있죠? 음. 이가 이렇게 있고, 맞죠? 이렇게 이빨이야. 알겠지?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지금 연필을 이렇게 물고 있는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그럼 이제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겠지? 맞지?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연필을 이렇게 물고 있는 거. 음. 미안해요. 그림 못 그려서. 음. 가볼게. 다시 한번. 우리의 감정이 개선되어진다니까. 이렇게 들어올림으로써 우리의 어떤 입을, 이게, 이게 몸이라고. 알겠죠? 그리고 만약에 사람들이 요청받았어. 물도록. 맞지? 오케이. Pencil을 어떻게 길게. 뭐 하면서? 그렇지. 뭔가 신경 쓰면서. 뭐 하지 않도록? 그렇지. 허락하지 않도록. 뭐와? 연필이 터치하지 않도록. 뭐를? 그들의 입술을. 맞지? 그런 다음 아직 안 끝났어. 그러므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강요하는 거야. 이해됐지? 입이. 맞죠? 입을 강요하는 거야. 뭐뭐로. 어떻게? 그 미소와 같은 어떤 형태로 이렇게 한다면 지금 호흡이 엄청 길죠. 호흡이 좀 지어졌어. 미안해. 호흡이 엄청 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가 if인 거야. 실질적으로. 알겠죠? 그러면 그들은 뭐 한다고요? 판단한다고요. 뭐를? 그렇지. 카툰. 어떤 만화를 더 재밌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뭐보다? 만약에 그들이 요청 받았다면. 맞지? 뭐 하도록? 그렇지. Frown 하면 찡그린이죠. 맞죠? 찡그리도록 요청받았다면 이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만화 얘기 갑자기 왜 나온 거야? 어떤 실험 상황이 있었겠죠? 어떤 실험 상황이 있었고 더 재밌다고 느꼈대. 그럼 이건 결국엔 뭐예요? 그렇지. 이거지. 연결시킬 수 있겠나요? 어, 감정적인 더 감정적인 어떤 울림을 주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뭐로 인해서? 뭐로 인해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펜슬 물고 있고 막 이렇게 미소 짓는 거. 이 미소가 결국엔 뭐예요? 그렇지. 우리의 몸이죠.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음, 그래서 이 몸의 primacy, 뭔가 음, 주요함. 그죠? 음, 주요한 것, 몸에 주요한 것은 결국에는 때때로 요약이 되어질 수 있대요. 어떻게? 이 구절로. 맞지? 잘 봐. 나는 있잖아. must be afraid. 두려움에 틀림이 없어. 맞지? 오케이. because 왜냐면 내가 달렸기 때문이야. 이거지. 맞지? 그러면 이게 잘 안 들어올 수도 있는데 잘 봐. 여기서 내가 달렸기 때문에가 원인이야. 이랬지? 그래서 감정인 결과가 나온 거야. 이랬지? 그러면 내가 달렸어. 이게 뭔 말이야? 그렇지. 몸이죠. 이래서 뭔가 막 달렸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웠음에 틀림이 없다. 결국 감정을 느끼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몸, 그 다음에 감정이 다시 나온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음. 이 그래서 주요한 건 뭐냐면 이 부분이 제일 중요했다라는 걸 좀 느껴주셔야 됩니다. affect가 나왔던 문장 알겠지? 그리고 문법적으로도 마찬가지야. 여기를 사역동사니까 has 같은 걸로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이해됐죠? 오케이. 이런 거 좀 보시고 바꿀 수 있는 거. 그리고 음, 여기서 약간 좀 약간 원인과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온 거 이해됐죠? 결국엔 몸, 그 다음에 이제 감정 이렇게 진행된 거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한번 꼭 복습하셔야 돼.